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단타수장 전문가입니다. 자, 우리 오늘 카카오 약간 아랫꼬리 말아 올리면서 뭔가 모르게 여러분들께 매수의 유혹을 좀 부르는 듯한 모습을 그리면서 마무리가 되었어요. 그죠? 자, 카카오에 대해서 부정적으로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우리는 더 좋은 기회, 그리고 또 여러분들께서 진짜 실제로 돈을 벌기 위한 어떤 그런 대응들, 거기에 대한 초점을 좀 두고 카카오를 살펴보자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오늘 같은 그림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또 뭔가 모르게 매수의 유혹을 부르는 듯한 느낌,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뭐 캔들에 대한 부분을 공부하시고 기술적 관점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신 분들은 야, 오늘 거래를 동반한 아래꼬리를 말아 올리지 않았느냐, 이런 부분은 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내일 뭐 카카오가 일시적인 또 기술적 반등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안 된다라고는 말씀을 드리고 싶진 않아요. 그러면 그런 부분들을 놓고 봤을 때 단기적인 관점으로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림이 정말 나타날 수도 있죠. 잠깐 소폭 상승세를 보이면서 일시적인 기술적 반등은 보여줄 수 있으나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엄청난 대세적인 V자 반등을 나타낼 수 있냐라고 한다면 그런 관점에서는 아직 조금 시간이 필요하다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어떤 그림이 나타나더라도 의미 부여를 일단 하지 마라. 집착을 좀 버려라. 그리고 여러분들께 조금 더 나은 방향에 대해서 언급을 좀 해드릴 테니까 지금 우선적으로 오름세를 갖출 수 있는 조건의 종목이나 섹터 쪽으로 일단 좀 살펴봐라. 카카오만 1년 365일 내내 오를 수가 없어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작년 한 해는 코스피 시장이 그렇게 올랐기 때문에 계속 오름세를 보인 거지만 지금부터는 이제 종목 장세, 개별 종목 장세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모멘텀을 동반하든 수급을 동반하든 실적을 동반하든 핵심적인 매수거리가 있는 종목들로다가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 부분들 한 번씩 좀 짚어드릴 테니까 잘 좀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난 추천주 리뷰와 또 우리 공격적 패턴으로 쓴 서암기계공업 17%대 급등 나와줬죠. 어제 언급을 드렸는데 오늘 바로 급등 나와줬고, 신규 단타 추천주도 새로 하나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또 중간에 코멘트 드릴 수 있는 내용들은 코멘트를 좀 적극적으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한 가지 더, 우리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시장은 지그재그 형식의 하락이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단기적 관점에서는 지그재그 방식의 하락, 지금 현재 위치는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단타수장 시장 빠진다고 해놓고서 또 소폭 올리니까는 야, 이거 시장 올리잖아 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는데, 시장이 우리 제가 말씀드린 거는 지그재그 형식의 하락이 나타날 수 있다. 왜 지그재그 형식이냐? 일시적으로 하락이 나타나면은 기술적 반등은 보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전체적인 밸런스는 좀 아직까지 안정적이지 않다라고 하는 조건 하에 앞으로 다가올 수 있는 이슈들, 뭐 단기적으로 먼저 본다면은 다음 주에 명절에 대한 휴무, 연휴에 대한 어떤 수급적인 매도세가 일시적으로 좀 나올 수가 있는 가능성, 그 다음에 FOMC 회의, 그리고 나서 10월 대주주 과세 요건 회피 물량 등 이런 것들로 인해서 또 CPI 지수 발표를 앞두고 등등 이런 다양한 이벤트들이 늘 항상 공존해요. 그런 것들을 이번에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또 다음 달에는 부채한도 협상 관련해 가지고 미국발 어떤 이슈가 있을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일단 10월 달까지는 시장이 너무 좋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바닥에서 고대가리를 살짝 들어준다고 해서 무조건 공격적으로 들어가는 상황은 아닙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좋은 기회가 올 수도 있어요. 시장이 정말 부정적인 이야기로 계속 우하향을 보인다, 만약에 그런다라고 한다면, 제 관점대로 흘러간다면, 그러면 정말로 그거는 역대급의 기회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 삼성전자 72,000원대 온다 했을 때 아무도 안 믿었고요. 카카오로 14만원에서 일시적으로 단기 관점에서는 매도한 뒤에 다시 잡자라고 하니까 카카오로 왜 손절하냐? 그냥 더 사면 되지라고 생각하신 분들 아직까지 곡소리가 좀 나고 있고요. 단타 수양에 언급드린 대로 그 전략만 그대로 참고하셨어도 시장 이렇게 두들겨 맞지 않고 여러분들 잘 헤쳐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 하락에 대한 시장까지 다 언급을 드리고 방향성까지 가이드까지 제시해드리는 이렇게 디테일한 리딩 없습니다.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제부터는 리딩을 꼭 참고하셔서 주식시장에서 대응을 해주셔야 됩니다. 고객 예탁금이 계속 이탈이 되고 있고 주식을 이제 접고 짐 싸서 나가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주식만큼 돈 벌 수 있는 어떤 뭐라 할까요? 돈 벌기 편한 곳이라 해야 될까요? 부동산은 여러분들 쉽게 매매하기 어렵잖아요. 그리고 뭐 다른 거 비트코인 같은 거 너무 유동성 크고 변동성 커서 뭐 리스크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사실 도박인지 뭔지도 모르겠고 그냥 운에 맡기고 해야 되는 상황인 거고, 이게 진짜 가치대로 평가를 해도 좋고 어떤 기준이 명확한, 그리고 제도권에 어떤 규제가 있고 제재가 있고 통제를 따를 수 있는 그런 나름의 위험자산 중에서는 가장 메리트 있고 안정적인 게 사실은 주식이에요. 올바른 방향대로 주식 투자를 한다면 주식만 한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좀 배우셔가지고 또 공부하시고 같이 수익 내가지고 반드시 여러분들이 주식을 평생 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벤트 오늘이나 내일 정도에 마감될 겁니다. 빠르게 좀 참여하셔가지고 하루하루 시간이 아깝습니다. 좋은 종목들 벌써 지금 저희가 준비하는 종목들 3, 4%대 막 시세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아깝잖아요. 남들보다 비싸게 살 이유가 뭐가 있냐고. 이왕이면은 와서 똑같이 사면 되거나 더 저렴하게 사면 되지. 그죠? 그래서 이벤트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010-2291-2353 성함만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카카오 오늘 어떤 그림에도 의미 부여하지 마라. 오늘 아랫꼬리를 말아 올리는 그림이라고 해서 무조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야 되는 그런 적극적인 가격대가 아니다. 여기서 V자 반등이 나타나려면요, 이 거래가 하루에도 2조 이상씩 발생하는 이 거래 대금이 역대급으로 더 커지고 더 커지고 더 커 더 올라가야 돼요.
거래가 점점 더 실려야 되는 상황인데 하락 이후에 말아 올리는 것까지는 거래가 실려준 건 좋아요. 하지만 이게 사실은 장 초반에 계속 약세를 보이다가 막판에 소폭 들어준 겁니다. 그 말은 즉 뭐냐? 하루 종일 거의 음봉권이었다라는 소리예요. 막판에 그나마 조금 들어올린 거기 때문에 마지막에 들어올린 거래는 이 오늘 하루 2조 2천억 원대의 거래대금에서 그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저가 매수가 유입됐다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좀 약합니다. 근데 일단은 현재 가격대 부근에서 지지할 가능성은 있어 보여요. 이런 가격대 12만원 플러스 전후에서 이렇게 한 1, 2천원대 전후에서 지지할 가능성은 있는데, 아직까지 내용들에 대해서 오늘 김범수 의장님께서 뭐 여러 가지 또 이야기를 해 주시긴 했지만 사실 저는 이거에 대해서 조심스러운데, 카카오 3천억 규모 상생기금 조성, 뭐 꽃배달 등 일부 사업 철수 이래요. 이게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건 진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왜냐면 좀 정치적인 부분이 개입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는 제가 카카오를 매매하는 입장이라면 나는 요런 관점으로 좀 살펴볼 것 같아 라는 의견만 그냥 개인적인 생각만 쉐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좀 그냥 편하게 들어주시면 좋겠고, 자, 일단 우리가 플랫폼 관련해서 독점 관련된 이야기, 그 다음에 중개 입장에서 신고가 안 된 약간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갑작스럽게 제재가 들어왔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내버려 둔 이유는 그동안의 소비자들이나 이용자들에게 여러 가지 이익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따지고 보면 지금은 이득이 없냐 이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이익도 이익이지만 거기에 따른 비용 부담이 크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카카오 모빌리티, 카카오 T, 택시 같은 거. 대표적으로 카카오 택시 같은 경우에는 택시를 이용하시는 어떤 우리 기사님들 콜 잡기는 좋아요. 그렇죠? 콜이 계속 들어오니까 콜 잡기는 좋아요. 이거 아니면 장사 못해요 할 정도로 콜 잡기는 좋다라고 하시고, 없을 때와 있을 때에 그리고 또 매출은 확실히 늘었다라고 하세요. 매출이 는 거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익적인 측면, 그거 콜도 뭐 이렇게 우선적으로 뭐 필터링해서 받아주는 게 있다면서요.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것도 한 달에 뭐 10만 원 가까이 9만 얼마를 내고 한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대리운전 쪽도 뭐 배차에 대한 뭐 혜택이 좀 있는 것 같고, 아무튼 그런 부분들에 대한 멤버십 혜택 같은 것들, 그런 비용들이 좀 일부 이제 고정적으로 정기적으로 이렇게 발생이 되는 내용들이 좀 있었고, 그 밖에 또 카카오티 이제 기사님들 이용 수수료겠죠. 앱을 사용하고 활용하는 거에 대한 수수료를 지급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차라리 이거를 기업 입장에서 그런 부분들을 좀 조율을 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꽃 배달 뭐 이런 거 일부 사업 철수를 한대요. 근데 여기서 이제 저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 이건 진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꽃 배달 아니면 뭐 미용실 이용하는 거, 이런 거는 사실 카카오의 자회사들 중에서 이런 이용 플랫폼 빈도가, 사실 플랫폼 이용 빈도가 낮은 사업 파트예요. 꽃배달 솔직히 여러분들 얼마나 많이 하십니까? 카카오로? 카카오 T택시 이용하는 게 더 크실까요? 아니면 꽃배달 이용하는 게 더 많을까요? 그죠? 사실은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좀 약간 아직까지 매출의 기여가 좀 적은 이쪽들을 일부 철수하는 액션을 좀 보여주는 것 같고, 그러면 이제 독점 관련된 부분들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우리도 대응을 했다라고 과신할 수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소상공인을 지원하는 뭐 3천억 규모의 뭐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 여기 안 나옵니까? 여기 카카오는 소상공인 지원을 위해 3천억 규모의 기금을 조성하기로 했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이게 6년간이래요. 5년간 3천억 원이래요. 그러면은 사실 이게 금액으로 따졌을 때 소상공인 지원인데, 전국에 있는 소상공인의 이런 지금 사업 자영업자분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 3천억 원 규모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과연 얼마나 있을까? 지금 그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 좀 그래요. 그래서 뭔가의 액션을 좀 취하고 있는, 그러니까 그분들한테 지원금을 준다는 게 아니라 그분들도 어떤 득을 볼 수 있는 새로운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한 비용을 좀 활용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런 느낌으로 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여기까지도 사실은 이제 정치적 관점으로 살짝 들어가 본다면, 그동안에는 니네가 돈을 잘 벌고 이익이 있고 국민들의 이익이 있고 이용자들의 이익이 있었기 때문에 내버려뒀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니네 되게 괘씸하네. 니네가 다 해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니네가 다 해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막 지금 규제를, 제재를 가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 사실 좀 이게 의문스러운 거죠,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정부에서도 지금 이 시국에, 이 시기에 약간 이렇게 되는 거죠. 저는. 왜? 우리나라 지금 부양책 관련해가지고 지금 최근에 또 인당 25만 원씩 해서 뭐 상위 몇 퍼센트죠? 상위 12% 제외하고 주나요? 하여튼 뭐 그렇게 해서 또 재난지원금 주고 있죠. 뭐 하죠. 근데 사실 소상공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에게는 좀 그렇다 할 만한 금액이 투입이 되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뭔가 정부에서도 이 자영업자분들이 많이 힘들어하시고 최근에 파업도 많이, 많이 했잖아요. 그분들을 위한 뭔가의 액션이 좀 필요해서 좀 이런 지금 요런 흐름을 만드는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이게 굉장히 조심스러운 발언이긴 합니다. 이 정치적인 개입이 항상 의견이 너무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는 좀 그런 생각이 한편으로 들어요. 이게 그러니까 대놓고 좀 비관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정치적 쇼맨십으로 봐도 되지 않냐. 근데 그 대상이 하필 카카오인 거고, 오히려 지금 네이버 쪽은 사실 뭐 네이버라고 그러니까 네이버라고 딱 주목해서 지목해서 헐뜯진 않잖아요. 네이버는 사실 완전 100% 순수 한국 기업은 카카오니까. 그리고 사실 이런 지금 플랫폼 독점 관련된 거나 중개 관련된 거는 물론 네이버보다는 카카오가 조금 더 차지하고 매출에 차지하는 비중이나 이런 부분들이 크죠. 사업의 비중이 크긴 크죠, 네이버에 비하면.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플랫폼 기업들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이러한 이슈들로 인해서 플랫폼 기업의 펀더멘털에 데미지를 주는 걸로 본다면은 카카오가 펀더멘탈적인 측면으로 데미지를 입었다고 볼 수 있고, 좀 약간의 뭔가 모르게 센티적으로 데미지를 입었다라는 거는 네이버가 좀 그런 느낌이 아닐까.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굳이 플랫폼 기업에서 낙폭이 좀 큰 종목을 잡겠다라고 하면 저는 차라리 네이버를 잡는 게 맞지 않겠느냐, 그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카카오만 고집해서 카카오를 잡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물론 많이 계시겠지만, 그렇게 뭔가 모르게 저가 매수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네이버를 40만원 밑에서부터 모아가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왜? 네이버는 조금 센티 관점으로 빠졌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저는 차라리 이렇게 우회적으로 보시는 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한편으로는 좀 해봐요. 근데 메이저들은 지금 카카오와 네이버를 홀딱 다 비중을 비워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개인만 홀로 매수를 좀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포트를 구성을 하겠다 하면 얘네들을 지금 먼저 사야 된다라는 이유는 솔직히 모르겠고, 얘네들을 담을 바에 지금 중화권 증시에서도요, 증시에서 상해는 강세를 보이고 있고 반대로 항생은 약세를 보이고 있어요. 항생 쪽에서도 항생테크 이런 지수들은 굉장히 많이 빠지고 있고요. 어제 같은 경우에 상해는 강세인데 항생은 1.6%대 하락 마감을 보였고, 그러면 지금 그러면서 국내 증시도 잘 보세요. 상해 쪽에서는 철강, 화학 이런 어떤 cyclical 관련된 경기 민감 섹터들이 굉장히 좀 움직여졌고, 경기 민감이라는 테두리 안에서 철강, 화학, 뭐 섬유화학 이쪽이 지금 많이 움직임이 나타났어요. 근데 이게 지금 우리나라 국내 증시도 보시면 대표적으로 롯데케미칼이라든지 뭐 이런 애들, 뭐 지금 종목을 우리 VIP님도 들고 계신 종목들이 일부 있어서 다 언급을 하기는 좀 그런데, 얘네들 위주로 해가지고 움직임이 실제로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실제로 이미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우리는 중화권 증시에 대한 포커스도 좀 줘야 되지 않나. 지금 철강 관련돼 가지고 철강 쪽도 지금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으면서 이걸로 인해서 국내 증시도 어느 정도 수혜를 보고 이익이 좀 커져가고, 추후에 이 원가가 좀 다시 낮아진, 원자재 값이 낮아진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맞게끔 우리는 또 스프레드가 발생해서 스프레드 이익 개선이 좀 생기고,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또 소재 쪽 잘 보셔야 되고 원자재 쪽 잘 보셔야 되는 게, 최근에 철강, 뭐 구리, 니켈, 뭐 여러 가지 금속 관련된 것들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그 다음에 2차전지 관련된 소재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올랐고, 소재 쪽 좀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 원자재 가격이 마냥 고점 없이 계속 치솟지만은 않아요. 언젠가는 고점을 형성하면서 조정이 나타납니다. 그러면은 그 조정이 나타날 때는 원가가 그만큼 낮아졌을 때 혹시나 판가에 대해서 변동이 또 생기는지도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원가가 올라서 판가도 같이 올라서 판가는 제자리에 자리 지킴을 하고 원가가 다시 저렴해지면은 그만큼 이익이 돼요. 그죠? 원가가 올라서 판매 가격을 같이 인상시켰어요. 근데 원가가 다시 낮아져. 근데 판매 가격은 그대로 유지를 해. 그럼 이만큼의 이익이 발생되잖아요. 이익 폭이 좁아들어서 판가를 올렸는데 이만큼 벌어져 놨는데 다시 원가가 낮아지니 이익이 넓어지잖아요. 근데 여기서 같이 낮춰버리는 유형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왜?
전방기업이 니네 가격 올린 거 이번에 다 내려갔잖아, 낮춰버려 이래버리면 낮춰야 되는 거죠 또. 그죠? 왜냐면 가격 경쟁이 계속 또 심화될 거니까. 그래서 이 부분들을 체크해 보셔야 되고, 그래서 2차전지가 됐든 반도체가 됐든 가격이 무조건 오른다고 100% 다 좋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소재 쪽으로 보실 때는 여러분들이 이런 원자재들에 대한 가격 변동도 꼭 체크를 같이 좀 하셔야 되는 거고, 아무튼 그래서 이쪽으로 지금 중화권 증시가 움직이고 있고, 중국에서도 실제로 플랫폼 관련된 어떤 빅테크 기업들, 이런 기술주들도 등등 요런 애들이 많이 지금 빠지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랑 중국, 지금은 중국 증시랑 뭔가 모르게 커플링을 맞춰가고 있는 상황이다. 중국 증시에 대한 영향을 알게 모르게 받고 있다. 여러분들 단순하게 미국 시장 오르면 우리나라 오르고 미국 시장 빠지면 우리나라 빠지고 이렇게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그거는 그때그때 틀립니다. 그래서 지금은 중화권 증시에 집중을 좀 해볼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쪽으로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이쪽을 좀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롯데케미칼 한 종목만 좀 놓고 보여드리면요. 얘도 보시면 이제 고개를 들기 시작했단 말이죠. 일목상에서도 괜찮은 그림을 좀 그려나가고 있고 추세를 완전히 전환을 좀 잘 해준 것 같고 수급도 나쁘지 않게 붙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적도 뭐 당연히 뭐 의심스러운 부분은 없고 대신에 지금 경기 민감주다 보니까 변동은 좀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일부 철강주 저희도 좀 세팅을 해놨고 이런 식으로 좀 트렌디하게 투자를 좀 하시는 게 어떤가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자, 그러면서 어제 이제 추천주로 공격적인 패턴이기 때문에 서암기계공업은 매수 단가를 좀 잡아드렸지만 상당히 공격적이라서 좀 빠릿빠릿하게 하셔야 된다. 오늘 장중에 17%까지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수익을 실현하실 수가 있었을 거고, 우리 회원님들 중에서도 일부 회원님들께서 이런 식으로 서암기계공업도 뭐 큰 수익 챙기신 분들 계시고요. 이렇게 7%대, 11%대 분할 매도로 또 이렇게 수익을 열심히 챙기신 분들 계시고, 한신기계 같은 종목들 뭐 지난번에 추천주로 또 수익을 잘 챙기고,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성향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공격적인 성향을 하실 분들은 공격적으로 하시면 되고, 보수적 관점으로 하실 분들은 또 보수적 관점으로 하시면 되고, 세방전지는 말씀드렸다시피 배터리 팩 기업들 중에서 시총이 가장 큰데 오히려 매출 비중도 가장 크고 좋은데 value가 가장 저렴하다. 일진하이솔루스 지금 최근에 신규 상장 종목들 크래프톤, 카카오뱅크 다시 바닥에서부터 머리를 돌리기 시작했고요. 일진하이솔루스도 수소 테마로 엮여서 지금 뭐 그렇게 크게 부정적인 분위기는 아니잖아요. 분위기 나쁘지 않은 섹터고, GS건설은 건설주 중에서도 value가 가장 저렴합니다. 그래서 건설주 중에 가장 저렴한 게 아니고 지금 중소형이나 중대형주 요런 건설주들이 좀 많이 올랐는데 대형 건설주들은 상대적으로 많이 못 올랐어요. 근데 대형 건설사들 중에 value도 좋고 이런 기업들로 보면은 오히려 GS건설 쪽으로 보고 싶다. 그래서 또 자회사들에 대한 어떤 친환경 관련된 테마 엮일 수 있는 가능성도 좀 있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좀 같이 보시면 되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방향성 철강, 화학 이쪽도 좋지만 여러분들이 또 보셔야 될 게 reopening 관련된 종목들이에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그동안 데미지를 입었던 종목들 중에 다시 이제 경기가 재개될 수 있는, 그리고 기업의 사업의 흐름이 좀 재개될 수 있는, 활성화를 띌 수 있는 종목들, 여행도 있을 수 있고 항공, 호텔, 뭐 면세점, 카지노 많죠. 근데 이 중에서 저는 핵심적인 두 종목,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는데 이미 실적이 역대급으로 올라오고 있는, 그리고 이거 뭐야, 코로나 때문에 진짜 데미지를 입은 거 맞아? 싶을 정도의 굉장한 실적을 이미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을 저는 VIP 회원님들께 이미 다 편입을 시켜놨고 이미 벌써 3, 4%대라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 저는 항상 남들이 모를 때 미리미리 편입을 해서 남들이 관심 가질 땐 팔고 나오는 사람이에요. 후성도 남들이 관심 없을 때, 그죠? 유튜브에서도 다 언급을 드렸지만 그러고 나서 거의 뭐 8, 90% 가까이 수익이 났던, 삼성 엔지니어링도 거의 더블 가까이 수익이 났죠. 남들이 관심 없을 때 사요. 근데 결국에 올라옵니다. 시장 대비해서도 못 오른 종목이고 value도 저렴하고 얼마나 좋았습니까? 이런 식의 종목들, 저는 이렇게 제 종목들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원익 PN이 최근에 난리 났죠. 이 종목도 사실 22,000원대부터 저는 소개를 했던 종목이에요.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아무도. 근데 결국에 한번 탄력받으면 무섭게 올라간다. 그러니까는 남들이 관심 갖기 전에 사놔야 이 시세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빨아먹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꼭 체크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런 수익들이 모여서 차곡차곡 돈을 벌게 된다. 후성도 중간에 이제 68%대 수익 보여주시고, 나머지는 조금 우리가 최근에는 트레이딩을 좀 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 핵심적인 종목들은 그대로 그냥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잘 참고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께 이번에 단타 우리 한 종목, 어쨌든 서암기계공업이 수익이 났기 때문에 새로운 단타 한 종목을 소개를 해드리면 한신기계입니다. 이거는 약간 그 정치로도 좀 엮여 있어서 조심하셔야 되는데, 근데 뭐 크게 막 직접적으로 엮여서 막 타이트하게 움직이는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유연하게 보시면 돼요. 대략적으로 가격대는 3,900원을 기준 잡고서 3,900원을 기준 잡으시고 이 가격대 기준으로서 플러스 마이너스 50원씩 보시면 돼요. 시장이 좀 너무 좋다 싶으면 플러스 50원, 시장이 좀 안 좋아 그럼 마이너스 50원. 그죠? 플러스 50원, 마이너스 50원 기준 잡고 3,900원의 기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50원씩 이 범위 내에서 매수 관점으로 한번 참고해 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잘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 흐름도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우리 뭐 원전 관련해서 언급을 하신 정치인분께서 이제 그거 관련해가 좀 시세가 좀 나왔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은 단타 관점이니까 잘 좀 대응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밖에 나머지 기존 종목들 여러분들 매매 좀 다 해보셔도 좋은 종목이니까 잘 참고해 주시고, 유튜브에서도 이렇게 정직하게 이 추천주를 무료로 다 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이상한 걸로 뭐 막 시간에 상한가 간 종목 가지고서 이거 봤죠? 이거 매수했는데 보셨죠? 내일 뭐 갑니다, 뭐 갑니다. 그 말도 안 되는 자꾸 그런 소리에 휘말리지 말고, 또 막 불법적으로 여러분들께 전화하고 문자에서 뭐 무료 추천주를 얼마 드릴 테니까 어쩌니 저쩌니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제 영상 꾸준하게 보시는 분들이 오히려 돈 더 잘 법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 영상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꾸준하게 영상 시청하시면서 또 단타수장이 소개해드리는 추천주들, 언급하는 종목들을 관심 종목 하나에 별도로 다 모아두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추후에 이런 종목들 가지고도 내가 스스로 매매를 하더라도 다 돈을 벌 수 있는 종목들이에요. 다 좋은 종목들로 소개를 해드리기 때문에. 아시겠죠? 자, 이렇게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벤트 조만간 마무리 좀 지을 테니까 꼭 기회 있을 때 좀 잘 참고해 주시고, 기존 30일에 추가 30일을 드립니다. 뭐 명절 지나고 들어오니 뭐니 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명절 전이기 때문에 이벤트 해드리는 거고, 명절 연휴에 대한 그런 부분 다 저희 우리 상담 팀장님께서 유연하게 하십니다. 저희 뭐 하루 이틀 가지고 막 쪼잔하게 막 이렇게 하지 않아요. 아시겠죠? 그렇게 했으면 이미 비용이 여기 공 하나 더 붙죠. 뭐 44만원짜리 리딩이 이렇게 퀄리티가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반드시 좀 참여하시고 010-2291-2353 성함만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또 더 좋은 정보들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단타수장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